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 주식강의실의 핑크캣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해외선물 시가, 고가, 저가, 종가 모두 까기 2편 강의입니다. 1편 강의에서는 차트를 믿으면 안 되는 이유를 증권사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본 기준선이나 함수들이 서로 맞지 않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그 시간대를 8시나 10시경으로 조정하여서 우리가 직접 함수를 만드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1편 강의에서 당일 시가와 종가, 또 전일 시가와 종가에 대한 함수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은 고가와 저가를 갖고 한번 함수도 만들어 보고 차트도 구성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올려진 차트는 crude oil 10분 차트입니다. 날짜 변경선을 아침 8시로 이동시켜 놓았습니다. 24시에 있었던 날짜 변경선을 임의로 수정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까기 1편에 있습니다. 돌려보기 한번 해보시면 아침에 이렇게 장이 시작됨과 동시에 날짜 변경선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만들어 볼 함수를 찾아볼 텐데요. 수식관리자로 들어가서 수식관리자에서 함수 설명을 열고 밑에 기타 함수를 들어가 보면 여기 pre-day open에서부터 high, low, close 시고 조정이 있고요. 전일의 시고 조정이 있고요. 그리고 n번째 전일에 시고 조정을 찾는 함수도 있습니다. 이 n번째 전일에 시고 조정을 찾는 함수가 시가와 종가밖에 지금 되어 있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것은 기준 시가 장시작 시하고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장시작 시간과 맞춘 이 n번째 일의 전일 고가, 저가, 종가, 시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 시고 조정 중에 모두까기 1편에서 이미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함수명을 npd open, npd close 해서 시가와 종가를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함수는 일반 함수로 만들었고요. 일반 함수 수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일반 함수 만들기를 하실 줄 아는 분은 요거 바로 보시고 만들어 보시고요. 일반 함수에 대한 것을 다루지 못하시는 분은 모두까기 1편에 보면 만드는 순서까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모두까기 1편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차트에 전일 시가와 전일 종가를 올려놨는데요. 전일 종가는 여기 바로 여기 날짜 변경선이죠. 날짜 변경선에 바로 전 캔들, 하루 그 마지막에 만들어진 캔들의 가격을 쭉 만들어주고 있고요. 전일 시가는 이게 오늘이니까 전일의 시가 여기죠. 여기 전일의 시가에서부터 쭉 오고 있습니다.
이때 함수명을 보면 npd close하고 가로 안에 1을 써놨는데요. 1을 써놓은 것은 1일 전에 종가, 종가는 여기 있네요. 1일 전에 종가, 2를 쓰게 되면 2일 전에 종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2일, 3일, 4일, 5일 계속 연장해서 나갈 수 있죠. 전일의 최고점을 찾기 위해서 수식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것은 당일 중 발생한 가장 높은 고가를 찾아가는 선입니다. 이렇게 고가가 만들어질 때마다 계속 찾아 올라가죠. 당일의 고가는 이것이고요. 전일의 고가는 이것이고요. 전전일의 고가는 이것입니다. 차트에 n일 전 고가에 대한 선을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여기 회색선인데요. 이게 전일의 고점이었고 이게 전전일의 고점이라고 그랬죠. 그럼 전일의 고점을 그대로 이어와서 당일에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전전일의 고점은 전일에 와서 이렇게 표시해주고 있죠. n일 전 고가를 찾는 함수명은 npdhigh입니다. 수식은 아래와 같은 수식으로 작성되어 있고요. 이 일반 함수 만드는 법을 잠시 설명하여 보겠습니다. 차트 빈 공간에 우클릭을 해줍니다. 수식관리자로 들어가서요. 수식관리자 안에서 좌측 카테고리 중에 일반 함수로 들어가시고 일반 함수에서 새로 만들기에서 함수명을 적어주면 됩니다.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함수 이름을 하나 지정해 주면 되죠. 그리고 수식은 아래쪽 에디터 창에 써주면 됩니다. 저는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사용자 함수를 열어보겠습니다. 사용자 함수명으로 npdhigh라고 사용하였습니다. npdhigh는 npday라는 것의 약자로 그냥 이렇게 정해놨고요. 그 다음에 day라는 변수와 stime, starttime이라는 변수를 해놨습니다. day는 1일 전인지 2일 전인지 3일 전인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day 변수를 하나 썼고요. start time은 08시 장 시작하니까 08시를 기록하기 위해서 합니다. 이 종목마다 시간이 약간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stime도 변수로 지정해 놓았습니다. 수식은 아래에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기 크게 확대해 놨네요. 수식을 다 만들었으면 작업 저장하고 수식 검증을 한 다음에 수식이 이상 없습니다. 확인이 되면 닫기에서 나오시면 됩니다. 일반 함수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지면 지표를 작성할 때 언제든지 불러다가 쓸 수 있습니다. 이 편리함 때문에 일반 함수를 사용하는 법을 한번 익혀놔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함수 한번 배워놓으면 참 편리합니다. 요거 아래 수식이 두 줄로 되어 있는데요. 이 두 줄의 수식을 매번 쓸 필요 없이 요 한 개의 함수로 함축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일반 함수를 이용해서 수식관리자에 들어가서 기술적 지표에서 직접 이 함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수식관리자로 들어가고요. 수식관리자 안에 사용자 지표, 기술적 지표죠. 사용자 지표 안에 전일 시고 저종이라는 보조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를 열어보면 모두까기 1편에서 했던 NPD open 그리고 NPD close, 지금 하고 있는 NPD high라고 이렇게 함수 하나만 적어줍니다. NPD high 쓰고 앞에 day 몇 번째 날 고가를 찾을 것인가, 그리고 몇 시에 시작하는 기준선인가 이렇게 해놓고 지표 조건 설정에 가서 데이 하루 전에 Stime은 아침 08시 시작 이렇게 해놓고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 없습니다. 닫기 하고 불러오면 이미 불러놨습니다만 1일 전 고가 이렇게 돼서 여기 1일 전 고가선을 만들어 줍니다. 여기서 1일 전 고가를 2로 수정을 해보면 지금 2일 전 고가가 이거라 그랬죠. 전전일 고가가 이건데 전전일 고가를 그대로 연결시켜서 열리 불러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팁은 요 안에 1일 전 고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 1이라는 숫자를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요 1은 요 데이의 1입니다. 데이의 1인데 수식에 가서 보면 수식 이름 안에 퍼센티 백분율 표시가 있죠. 여기 백분율 표시 안에 변수를 집어넣어주면 이렇게 데이라는 변수를 집어넣어주면 요것이 바로 변하게 됩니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지표 조건 설정에 가서 요거를 한 3으로 바꿔 보겠습니다. 확인하면 여기 3일 전 고가 저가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저 저가선까지 이미 벌써 올려놨네요. 저가선까지 올려져 있는데 3일 전 고가, 3일 전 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건 간단한 팁이었습니다. 이번엔 저가로 가보죠. N일 전 저가입니다. 저가에서는 함수명을 npdlow라고 지정해 주었습니다. 수식은 아래와 같고요. 요것이 전일 저가 기준선인데요. 요 값을 그대로 당일로 불러옵니다. 전일에서는 전전일의 저가를 그대로 불러오고 있죠. 자, 이제 네 가지 시고저종, N일 전에 시고저종 만드는 함수 네 가지를 모두 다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 시가, 전일 전에 시가, 종가, 그리고 N일 전에 고가, N일 전에 저가, 이렇게 각각 수식도 있고 하니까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고저종 모두까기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고 꼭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